안녕하세요. 댓글부대 연출한 안국진입니다. <laughs> 재밌게 여기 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런 거 치고 악플이 많아가지고 어제 밤새 악플보다 네. 이게 영화가 많이 이렇게 막 통쾌한 맛은 많이 없고 좀 찜찜한 감정이 있고 좀 그럴 수 있는데 그러려고 만든 영화니까요. 아, 내가 이거 느낀 거 너무 잘 느꼈구나 라고 느끼면서 집에 가서 많은 생각에 빠져서 계속 여운을 느끼면서 이렇게 영화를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악플 좀 그만 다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찡버킹 역할의 찡성철입니다. 제가 이렇게 비관적인 감독님과 작업을 했어요. 참 쉽지 않은 작업이었는데 오랜만에 이런 모습을 봐가지고 감독님 힘내라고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좀 전에 저희가 버스에서 오쏘무를 드셨는데 물 타서 이제 남김없이 드시는 모습에 <laughs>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 도대체 왜 이런 시련이 왔는가 <laughs> 생각했습니다. 아니, 영화 재밌지 않아요? 네, 영화 좋아요, 감독님. 자신감을 딱 가지시고 우리 최고의 영화 댓글부대. 아무튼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무대 인사 저희 첫 주 우선 다른 배우들과 감독님은 몇 번 했지만 저는 오늘 처음 참석을 했는데 다들 표정이 좋으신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네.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 저기 두 커플이신가요? 저기 앉아 계신 몇 년이시죠? 맞아요. 지금 생각하시는 맞습니다. 남자분. 커플이세요? <laughs> 아닌가 봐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댓글 부대에서 차타캇 연기했던 김동희입니다. 영화를 어떻게 보셨을지 참 궁금한데요. 저는 이런 댓글 부대가 꼭 저희 사회에 필요한 영화라고 생각하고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화 찍을 때 너무 만족했고, 그리고 지금도 만족하고 있고, 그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하지만 재밌게 보셨다는 평도 좋고 재밌지 않았다는 평도 좋으니까 집에 가실 때 이제 SNS나 카페, 블로그 이런 데 후기 남겨주시면 저 꼭 다 읽겠습니다. 너무 공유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랑 생각을. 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 역할 맡은 홍경입니다. 이렇게 아주 귀한 일요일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는 자고로 영화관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영화는 이렇게 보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돌아가서 또 얘기 나누면서 또 탄생이 되는 거라 생각을 해서 오늘 귀가하시면서나 귀가하셔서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과 많은 얘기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극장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저희 영화 포스터에 이제 배우분들 사인 있는 사인 포스터를 전달해 드릴 텐데요. 감독님과 배우분이 직접 객석으로 가셔서 한 분씩 마음에 드시는 분께 전달해 드리고 같이 사진도 좀 찍는 시간을 짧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댓글부대 너무나 재밌는 영화인데 여러분들의 입소문과 키보드 소문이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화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각자 SNS나 인터넷에 좋은 글귀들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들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 인사하고 나갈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